골반에서는 또 고관절이 정말 중요하죠. 고관절로 인해서 관골, 관골로 인해서 천골, 천골은 이 관골과 요추에서 또 영향을 받는, 이렇게 맞물려 있는 구조들이기 때문에요. 이 골반의 균형을 잡을 때 이 고관절을 회복하는 데는 아주 중요합니다. 고관절은 제일 먼저 주요 움직임이 굴곡, 그 다음에 뒤로 피는 신전인데, 이 굴곡이 제한됐을 때 회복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내회전, 외회전 없이요. 제일 먼저 문제에 있는 고관절의 굴곡을 찾아갑니다. 이때 통증이 있거나 제한이 있으면 살짝 풉니다. 이 상태에서 검사자의 다리를 살짝 놓고 전상 장골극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가볍게 고정합니다. 이 상태에서 가볍게 하방 쪽으로 고관절을 끌고 내려갑니다. 방법은 이 검사자의 이 발목에 댄 손을 가볍게 눌러주시고, 견인은 검사자의 요 다리로 하방으로 당기는 겁니다. 천천히 하방으로 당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수회 견인했다 원위치, 견인했다 원위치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가볍게 견인한 상태에서 저항이 생기겠죠? 그 저항을 유지한 채 기다립니다. 고관절에서 뭔가 힘이 풀리면서 더 빠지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때 가볍게 힘을 빼주면 회복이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관절이 대퇴골두가 이렇게 전방 움직임으로 이렇게 외회전이 됐을 때 굴곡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외회전된 걸 내회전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역시 또 회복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가볍게 고정하고요. 또 이런 식으로도 상관없습니다. 고정을 하고 전상장을 고정한 다음에 가볍게 내회전을 시킵니다. 저항이 생기겠죠? 역시 유지합니다.
있다 보면 새로운 이완점이 생겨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어떤 경우는 10초 이내에 이완이 생기기도 하고 어떤 경우는 1분 이상이 있어야 이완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걸 잘 감지하면 좋은데요. 모른다 하더라도 역시 30초 이상 유지했다 놓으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고관절 신전이 제한됐을 때 재활하는 기법입니다. 전상 장골극에 블록을 댑니다. 블록이 없을 때는 집에 쓰는 수건을 대도 좋습니다. 앞에 톡 굵어진 뼈에다 대면 좋죠. 그 다음에 이 대퇴골 원위부에다가도 블록을 댑니다. 없을 때는 역시 높은 베개를 대도 상관없겠습니다. 다만 요 각도를 취했을 때 요 부위에 통증이 있으면 절대 안 되니까요. 그 높낮이는 조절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대퇴골 대전자 부위를 이 수근이나 모직으로 가볍게 전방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압박을 가하다 보면 저항이 분명히 생기겠죠. 그 저항점을 느끼셨으면 그대로 유지. 이 상태에서 뭔가 역시 이완이 되면서 새로운 움직임이 드러나면 그때 손을 놔도 좋습니다. 저항점에서 이완이 되면서 새롭게 움직인다는 얘기는 몸이 밸런스를 찾아가면서 회복하려고 하는 새로운 움직임이거든요. 그때 놔주면 몸이 알아서 스스로 회복이 됩니다. 이거를 좀 더 강하게 교정을 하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직접 기법을 쓸 수도 있겠습니다. 지그시 누르고 올렸을 때 저항이 생기잖아요. 그때 이 대퇴골 대전자를 전방으로 가볍게 thrust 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고관절 신전에도 도움이 되고 그 결과 허리를 신전할 때도 많은 도움이 되겠죠.